에휴, 관리를 하나도 안 했으니 이게 이슈. 이게 뭐냐면요, 지지난해 봄에 심어놓은 그 더덕이에요, 더덕. 근데 관리를 하나도 안 하고요. 작년에 그냥 저 뭐죠, 삼동파 심는다고 저 뭐야 비닐이 팔월달에 칠월달에 야 다 홀라당 씌워버리고 말았어요. 그래서 올 봄에 좀 나온 거 이렇게 했는데 이래 이래 뭐 심겨져 있으니까 캐야 되겠죠. 어, 어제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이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비 온다고 비료 자꾸 주지 말라고 그 얘기 했죠, 어제. 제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. 비 오는 날, 비 오는 날 비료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아이, 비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비 오는 날은 또랑이, 다투게 있는 또랑이 맥혔는지 아니면은 뚝심이가, 뚝심이가 무너졌는지, 그리고 잘 길러놓은 농작물은 쓰러지지 않고 잘 있는지. 비 오는 날 비가 온다 하면 가장 먼저 걱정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. 왜냐면 평상시 농작물 관리는 있지 않습니까? 어, 평상시, 평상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고추를 심고 뭐 하는데, 해놨는데 비가, 비가 말입니다. 며칠씩 왔다가 해봐요. 달렸던 고추 꽃 다 떨어지고 또 어떻게 됩니까? 줄기는 약해져 가지고 고추 달려고 한 며칠 만에 들어갔더니 고추, 어, 뭐야 이거, 고추 골은 들어다니지도 못하고 그렇잖아요. 어? 고추골 못 들어다니지 않습니까? 지나가기만 하면 다 깨, 고추 다 부러지고, 가뜩이나 비 오는 날 비 오면 어떻게 됩니까? 과번무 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? 줄기는 약해져 있고 가늘고 길쭉하게 거의 있어서 장마 때 그게 제일 제일 힘든 농작물 관리가 장마 때입니다. 장마 때. 근데 <laughs> 거기다 비료를 준다고요? 모르겠습니다. 유튜브를 보니까 꼭 비 오는 날 뭐 한 주먹씩 던지라고 하더라고요. 평상시에 말입니다. 평상시에 내가 비료를 주고 작물을 관리를 해왔다고 하면은 평상시에요. 그러면 그때는 깎아야 대로 밭에 가서 어, 그거를 걱정해야 돼. 그거를 아까 말씀드린 거, 뚝방이 잘 있, 내 작물이 괜찮은지. 근데 아, 요건 좀 에이, 쓸모없네. 자꾸 자꾸 비료를 주려고 해. 비료를. 그 가번무가 가번무가 저기 때 되는 거 아닙니까? 장마 때. 그죠? 제 말 틀린 말 아니죠? 가물다가 가물다가 말입니다. 비가 비가 어, 이게 조금 났네요. 비가 말입니다. 이렇게 산하로 오지 않습니까? 전부 다 줄기 길쭉하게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염려해야 될 상황입니다. 비 오는 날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평상시에, 그러니까 평상시에 관리를 하시라는 겁니다. 평상시에. 아닌데?
아이고. <clears throat> 그래서 다른 게 아니고, 어, 평상시에 그런 농작물 관리를 하시고요. 비 오는 날은 그렇게, 어, 내 작물이 무사한지 들여 나가시는 겁니다. 그렇다고 천둥 번개 치는 날 가시는 게 아니고요. 어, 제가 이제 한 가지 좀 한번 여쭤보려고요. 제가 이제 이번에 자색 삼동파 종구하고 주아를 수확을 했지 않습니까? 이것을 이렇게 한번 제가 한번 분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자색 삼동파 아, 종구 열 개, 그 다음에 주아 열 개, 그 다음에 녹색 열 개, 이렇게 해서 열 개, 열 개 하는데, 어, 사이즈는, 어, 약, 그러니까 아주 큰 놈을 가지는 않을 겁니다. 저 종구는, 종구하고 주아는. 어, 아, 사 단계, 오 단계라 가면은, 오 단계 가면은 한 중간급, 중간급 정도로 이렇게 세팅을 할 겁니다. 그렇게 했을 때, 아, 구매 의사가 있고, 어, 하신 분은, 어, 뭐죠? 그 희망 가격, 희망 가격을 한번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적어주실 때 너무 터무니없이, 제가 이거 지금 삼 년 동안 공들인 거거든요. 어, 그래서, 아, 그런 건 안 되고요. 그래서 양식 이렇게 소신껏, 어, 그런 글을 한번 달아주시면은 제가 판매를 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, 어, 결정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자색 종구 열 개, 그러니까 어제 주아 자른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자색에 달린 주아 열 개, 그 다음에 녹색 삼동파 열 뿌리, 총 삼십 뿌리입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삼십 개 희망 가격, 저 어느 정도가 괜찮겠나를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이 의견을 제시해 주면, 어, 고맙겠습니다. 왜냐하면 뭐 더덕은, 왜냐하면 지금 이래요. 어, 이제 밭을 여기 이제 주아를 다 이렇게 포, 이렇게 짜, 했지 않습니까? 밭을 마, 이걸 개, 저 뭐야, 보다 다른 작물을 또 파종을 해야 되니까요. 그래서 그냥 여기 냅둬봤자 소용도 없으니까 한번 캐봤어요. 그래서 오늘 내용은 어 그렇게 그 어 비료를 어 비 오는 날 이렇게 자꾸 줘버릇하면 안 된다는 거, 그리고 어 삼동파 관련해서 어 분양 관련해서 한번 가격을 제시해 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